십사 일날 새로 나왔는데 그를 제가 이거를 받아보니까 아, 기존에 우리 기존에 우리 이게 그 마스크는 그 blooming sleeping 마스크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 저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이게 그 쓴 날하고 안 쓴 날하고 차이점이 정말 귀찮아서 누웠다가 다시 일어나 귀찮아서 딱 누웠으면 아침에 일어나갖고 화장실 갈 때 거울을 보면 달라요. 네, 쓴 날은 아침에 일어나면 그 얼굴 당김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물론 새벽에 제가 중간중간에 많이 깨긴 하지만 그거하고는 거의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잠깐을 자도 그 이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이 우리 슬리핑 마스크에 향이 있어요. 근데 그 향이 저는 굉장히 기분을 어, 편안하고 좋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누워있으면 뭐 잠깐이라도 좀 싹 이렇게 잠이 드는데 확실히 이게 차이가 아침에 일어나면 그 우리 왜 그, 그 각질 끼면서 이렇게 푸석푸석한 느낌이 이게 안 할 때는 나거든요. 근데 지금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잖아요. 이게 그 전에 제품이고 이거 지금 마침 그그저께 싹 떨어졌었어요. 싹 떨어졌는데 <laughs> 기분 좋게 이제 새 거, 새 거를 만나서 지금 이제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요 제품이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프로모션 이거 금방 다 단종되고 끝났죠. 뭐 A하고 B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 똑같이 스파츌라 들어있어요. 스파츌라 들어있는데 저는 그리고 이번에 제대로 이제 그 우리 슬리핑 마스크 어 여기 판매되면서 그 라벤더 오일하고 한 방울 섞어가지고 이렇게 써보라고 해서 그걸 해서 써봤어요. 썼는데 너무 좋아요. 그냥 이 남편 옆에서 코 고는 것도 기분 좋게 들리는 정도로 굉장히 이게 좋습니다. 음, 이거를 제가 어떻게 했냐면 전에는 요렇게 요즘 보이시죠? 어, 그냥 이렇게 뚜껑이 열릴까봐 가방에 넣어 다닐 때 어, 약간 조금은 번거롭기도 해요. 번거롭기도 하는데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해서 보이나요? 여기 그때는 blooming sleeping 마스크라고 써서 이렇게 해서 조금씩 나눠드렸어요. 나눠 드리면 그 다음에 꼭 물어봐요. 쓰셔, 써보셨어요? 그리고 뭐, 어, 어때요? 해서 이제 그 너무 좋더라. 그 용량이 어떻게 이딴만 해요. 진짜 몇 달 써요. 이러면 하나 줘봐 이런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만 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뒤에 이제 그 꼭 어떤 분은 세수하니 어쩌니 뭐 이렇게 해서 꼭 적어요. 이게 그냥 마음 놓으시고 밤새 그냥 편안하게 주무세요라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전달할 때 어, 물론 그런 마음도 있어요. 이렇게 좀 써봤으면 좋겠다, 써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얼굴 피부 보고 이렇게 조금, 어, 화장품에 이렇게 육십, 칠십 되신 분들도 얼굴에 이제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에는 요즘에는 그 건조하잖아요. 한겨울보다 지금이 더 건조한 것 같아요. 아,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이 그냥 다 땡겨. 넌 안 땡겨. 이러면은 그냥 쓱 하나 갖다 드려요. 갖다 드리면 이거 갖고 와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지금 바뀐 거는, 어, 일단 케이스도 바뀌었지만, 어, 제가 그거 월하미인이라고 그래서 월하미인이 들었다 그래서 월하미인? 그냥 월하미인이란 그 단어를 딱 볼 때는 달 밑에 뭐 미인이 되나? 이쁜 미인이 되나? 이랬는데 그 선인장과에 그 꽃이래요. 선인장과의 꽃인데 우리 이 블루 슬리핑 마스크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 예쁜 꽃이 있죠. 그게 월하미인이라는데 그 색깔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뭐 분홍, 빨강, 흰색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도 들었고 여기 비타민 E가 더 이렇게 어, 추가가 들어 추가가 됐죠. 그리고 치아씨드도 들었대요. 이게 굉장히 뭐 이렇게 국화 성분의 그것도 들었다고 하는데 어 그냥 향은 비슷해요. 향은 그 전에 요, 요거랑 용량은 같아요. 그리고 향은 비슷한데 그 조금 느낌이 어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그냥 그냥 저기 밑에 피하 조직 저 밑에서 물결이 춤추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이거 그 지금 뭐 이렇게 어 그 저기 프로모션 단종돼서 지금 받을 수 없잖아요. 선물이 많이 들어오긴 많이 이번에 어 주시긴 했는데 어, 물론 이렇게 조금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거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정 이렇게 지금 없으면 요렇게 해서 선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하고 드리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선물 많이 해봤거든요. 열 개 중에 뭐 열 번 선물하면은 최소한 네다섯 개 이상은 이렇게 좀 줘봐봐 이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뭐 이렇게 단종돼서 없으니까. 근데 요거는 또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그냥 쓱 스폰서님 말씀대로 이렇게 쓱 손에 발라줘봐도 좋을 것 같아요. 향이 굉장히 이렇게 맡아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그렇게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조그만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다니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지금 이게 없으면은 그냥 여기 한두 개씩 요렇게 어, 한번 써봐. 내가 생각이 나서 담아왔어. 이렇게 해서 주면 아, 진짜 이러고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어, 저부터 써보는, 그리고 써보고 나면 어쨌든 아침에 이렇게 다르니까 어, 굉장히 이게 애용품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일주일이면 하루, 하루 정도 뭐 빼먹을까 말까 하는 정도. 정말 이렇게 귀찮아도 어, 자다가 좀 일어나고 이렇게 바르는 편이거든요. 이거 바르시면 피부가 더 이렇게 우리 스폰서님이 이마처럼 더 반짝반짝해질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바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비즈니스가 그 내가 제품을 써보고 써본 걸 좋은 걸 감동을 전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근데 내가 써보지 않으면 감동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거 말고 내가 써서 좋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드러나지 않으면 참 어렵죠. 어, 다른 사람이 인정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그걸 인정을 할 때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 그 경험해 보셨어요? 전날 내가 슬리핑 마스크를 안 발랐어. 하이드레이팅 마스크를 안 했어. 그 다음날 하이드레이팅 마스크나 슬리핑 마스크에 말이 나오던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왜 안 나와요?
아, 일단은 어, 그 발랐을 때하고 안 발랐을, 안 발랐을 때 내가 정확한 피부 차이를 느끼는 거고, 그리고 오늘은 좀 뭔가 내가 다른 날보다 좀 푸석푸석한 느낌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알잖아요.
음, 음,
거울 많잖아요, 주위에. 유리창도 있고 거울도 있고 내가 보면 내가 먼저 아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어, 누가 먼저 아 진짜 오늘 피부 좋다. 피부 진짜 자꾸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러면은 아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뭐 가방에 쓱 꺼내서 하나 이거 한번 발라보세요. 안 그래도 마침 주려고 하나 챙겨놨어요. 이런 거 하고 내가 왠지 피곤하고 힘들어 보이고 푸석푸석해 보이고 그러면 누구한테 가서 우리 아티스트 얘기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오늘도 이제 잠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했었는데, 수프리메렉스 크림 데이터가, 임상 데이터가 어, 십오 년 젊어지는 거죠? 십오 년 젊어지는 거. 그만큼을 하려면 얼마큼 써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십오 년 젊어지려면.
십오 년 젊어지려면
음,
한 달에 세 통인가?
음. 한 달에 세 통을 쓰든, 쓰든가, 한 달에 한 통씩 석 달을 쓰던가, 한 달에 세 통 쓰던가, 한 달에 한 통씩 사탕을 쓰던가 해야 돼요.
다, 다 전혀 다를 것 같은데요.
그러면 크림을 한 달에 한 통씩 쓰는 거 쉽던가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왜 어렵죠?
<laughs> 어려워요. 그, 그게 사실, 어, 수프림도 적은 사이즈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써보니까, 어, 일단 피부 좋아지는 거는 느끼는데, 그 피부 좋아짐에 이렇게, 저는 거의 이제 크림이나 이런 거 쓸 때 이게 스파츌라를 많이 써요. 이게 조금 살짝, 살짝 아껴가면서 콕콕 찌르죠. 이렇게 콕콕콕콕 해서 바르죠. 그러면은 조금 아무래도 <laughs> 오래 가죠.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바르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빨리 안 나오는 거거든요. 비타민도 똑같고 제대로 바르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안 나와요. 그럼 내가 제대로 바른다라는 건 어찌 보면 지금 말씀하신 아까운 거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투자에 가까워요. 그죠? 어, 어저께도 표현드렸었던 모 다단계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
음, 근데 말씀드렸죠. 오천오백만 원 한 번에 안 끝나요, 그거. 그 두 배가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최소한 일억 육천이 들어가는 그 다단계 마- 마케팅을 하려고 그러면 얼굴이 번떡번떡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 화장품 하나 갖고 다단계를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퍼서 그냥 처발처발.
얼굴에 거의 전체적으로 발라요. 거의 전체적으로 발라요. 그리고 심지어는 뭐까지 하는지 알아요? 제가 그 마케팅 하는 사람 중에 굉장히 높은 피를 알아서 그러거든요. <laughs> 얼굴에 실뜨개. 실뜨개 아세요? 혹시 서영수 기자님?
실뜨개가 뭐예요?
서영수 실뜨개.
그게 임시 그 수, 시술이라고 봐야 되겠죠. 피부에다가 이렇게 떠가지고 어 우리 부티 뭐 저기 수술하듯이 그렇게 해서 바늘로 이렇게 하면은 그 부분이 부으니까 팽팽해지는 거죠. 그래서 얼굴이 펴져 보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새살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얼굴에다가 실, 실로 떠서. 그러니까 피하지방고 사이에다가 실로 지- 바늘로 꼽아서 지나가서 새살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거를 해놓고 그래놓고 발라서 그런 것처럼 해요. 거의 전투적으로 하죠. 왜? 돈을 투자했으니까. 어, 다른 사람들한테 그만큼 보여줘야 되니까. 근데 우리는 소비자 마- 마케팅이잖아요. 소비자 마케팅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필요한 걸 내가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필요한 걸 내가 사용하는데, 아우, 돈 안 아끼고 그냥 막 바를 자신 있어요? 드물어요. 돈 안 아끼고, 바- 안, 안 아끼고 막 바를 자신 없어요? 이마사님이 만약에 남편이 한 달에 삼천만 원씩 벌어와. 화장품 마음대로 쓰래. 라고 해도 삼십육만 원짜리 수프림 엘에스를 한 달에 세 통을 퍼바르다 그러면, 제가 지금 퍼바르다고 표현했잖아요. 손 떨어서 못할걸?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소비자로서 이게 투자의 개념이 잘 안 나와. 그런데 내 얼굴에 투자한다, 내 건강에 투자한다라고 하면 사업 말고 투자의 개념이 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더라도, 그렇더라도 그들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 얼굴에 내가 자신감이 생겼을 때만이 마케팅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써봐서 좋더라. 내가 입에서. 그리고 상대방이 그렇구나라고 인정을 하려면 상대방도 인정을 해야 돼. 근데 내가 아는 거죠. 내가 오늘 어제보다 피부가 좀 푸석푸석하면 상대방한테 그 소리가 안 나올 것 같은 거지. 그러니까 저도 내가 피부를 제대로 안 하고 나가면은요, 자신감이 떨어져요. 제가 의, 의상을 작업복을 입고 나가면 자신감이 떨어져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투자 마인드가 필요해요. 내가 비즈니스를 위해서 저녁에 귀찮아도 세수를 하고 스킨케어를 한다.
어, 그거를 마케팅, 마케팅 그 사람 하는 것처럼 막, 막 그 얼굴에다가 퍼 발라서 막 억지로 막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비즈니스의 성장을 위해서 나의 미용에 그 건강해 보이는 나이를 위해서라도 저녁에만이라도 제대로 한다. 저녁에가 더 중요해요. 제대로 한다라는 게 필요하죠. 근데 이제 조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지금 이 프로모션이, 이 프로모션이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자, 프로모션이 하나는 끝났어요.
단종된 거요?
네, 하나는 끝났고 하나는 나-
두 개 다 끝났어요.
하나는 남아있는데요.
끝났던데?
남아있는데.
있어요, 아직? 끝난 걸로 봤는데, 저는.
자, 남아있는데 배달 주문 가능, 에이비씨 재고 다 가능.
어, 그럼 잠시, 잠시 품절됐었나? 단종으로 되던데?
<clears throat> 하여간 이거는 남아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거. 자, 어, 믹스해서 발랐더니, 믹스해서 발랐더니라고 표현하셨어요.
아,
라벤더를. 자, 몇 방울 믹스하셨어요?
저 두 방울이요. 사실 두 방울 하고 싶지 않았는데, 두 방울 하고 싶지 않았는데 똑똑 떨어졌어요.
아, 두 방울. 음. 음. 한 방울만 해도 돼요. 두 방울 해도 돼요. 영 점 이, 영 점 영이 밀리리터가 떨어지는 거죠.
예,
한 방울에. 네, 한 방울에 그
예, 그러니까 그 똑똑 떨어졌어요.
네. 자, 그러면 이 크림에다가 라벤더를 섞는 거죠. 라벤더를 섞어, 라벤더 오일을.
손등에다가,
네.
손등에다가 그거를 슬리핑 마스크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슬리핑 마스크 올린 거에다가 라벤더를 떨어뜨렸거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같이 믹스해가지고 이렇게 발랐는데 되더라고요. 좋더라고요.
네. 이 라벤더 오일이 우리 에센셜 오일에서, 에센셜이라는 거는 고농축이에요. 한 가지만 에스-, 고농축. 자, 라벤더 오일에서 에센셜, 라벤더 에센셜 오일에서 이 라벤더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는 게 이거죠. 가뿐한 아침을 만들 수 있다. 평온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피부 진정 케어를 할 수 있다. 피부 진정 케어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이 향 제형 자체, 향 자체가, 어, 묵직한 제형이기 때문에 릴렉스에 도움이 돼요. 마음의 평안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수증기 증류법을 했어. 뭐 쪼쪼을 해. 그런데 활용법. 잠들기 전에 essential 캐리어 오일에 섞어서 목 뒤 마사지, 목 마사지를 했을 때 은은하게 향이 올라와서 릴렉스하게 잘 수 있어요. 아스트리 essential carrier oil을 섞어 바디 마사지를 하면 마음도 편안해요. 온몸에 향이 좋아요. Scalp 진정 care. Revitalizing 오일에 섞어서 두피 마사지를 한다? 그렇죠? 그리고 intensive skin care, blooming sleeping. 이거 지금 이거 바뀌어야 돼요. Blooming sleeping 마스크에 섞어 도포한다. 피부 진정 케어 얼굴에다가 좋아요. 그 다음에 손발 care, nourish 핸드크림. 그 다음에 입욕제 대신에 라벤더 오일을 똑똑.
욕조에다가. 그 다음에 캐리어에다 관자, 관자놀이 마사지, 목 뒤 마사지 다 좋다고. 다 좋은데 슬리핑 마스크 보면은요. 슬리핑 마스크에 이거는 이제 이, 이전 제품이랑 지금의 제품은 딱 차이가 조금 더 보습이 오래 간다. 향은 거의 비슷하고요. 조금 더 보-, 보습이 오래 가, 진정에 조금 더 좋다라는 건데 여기 보면은 레시피에서 이렇게 나와요. 하단에 아로마 레시피에서 사진이 딱 나오죠. 팁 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브이실에 살린 스킨 뉴트리션에서 여기에 마스크에 있는 그 스파츌라의 사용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 내용들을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사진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이 사진에 집중을 하면, 자, 이게 어디예요, 배경이?
침대.
아, 침대.
침대 옆에 식탁.
아, 식탁,
아니죠. 간이 식탁.
협탁이라고.
다,
식탁이 말고 간이 테이블.
네,
응, 응.
다,
협탁이라고 하죠.
협탁.
협탁. 협탁이라고 해요. 어, 이게 저녁에라는 소리예요. 저녁에. 저녁에라는 소리고 저녁에 효과 좋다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이거는 잠을 깊이 자게 하는 게 아니라 릴렉스하는 도움을 주는 것. 이게 지금 슬리핑 마스크도 그렇고 아로마 라벤더도 똑같아요. 릴렉스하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한 가지를 더 한다 그러면 뭐가 도움이 되죠?
그 굿슬립 밸런스.
네, 맞아요. 굿슬립 밸런스. 굿슬립 밸런스가 거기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과 슬리핑 마스크와 굿슬립 밸런스, 이, 이 조합이 수면에 굉장히 도움을 되고 실제로 잠을 잘 자면 다음날 컨디션에까지도 영향을 줘요. 피부뿐이 아니라. 그래서 요, 요거, 그러니까 슬리핑 마스크가 이미 이제 좋아하신 그분들에게 굿슬립 밸런스나 라벤더 오일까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이 제품을 지나치게 좋아할 가능성이 커지죠. 이 제품을 지나치게 좋아하면 그 다음에 여기에서 퍼져갈 수 있는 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고 고민해 봐야 돼요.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돌을 하나 던졌다. 그럼 파장을 일-, 일으키는 거예요. 하나가 들어가는 게 어려운 거죠. 그 다음은 수월해져요. 하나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파장, 파장, 파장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슬리핑, 이 굿슬립 밸런스가 좀 이따가 제가 오늘 주제가 혈당이거든요. 혈당까지 연결될 거라서 혈당에서도 해드릴 거예요. 어쨌건 굿슬립 밸런스까지 들어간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완화돼서 사실은 혈압까지도 내려가요. 밤에 잠을 못 자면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혈압이 올라가는 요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스트레스를 내가 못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잠에, 밤에 꿈을 꾸는 거예요. 그럼 혈압이 올라가요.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못 이기면 살이 쪄요. 부어요, 몸이. 아침에 부, 붓잖아요. 잠 못 잤을 때. 네, 그렇게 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부기까지 빼버려요, 얼굴에. 얼굴에 부기까지 빼버리니까 얼굴에 부기가 빠지면 턱사, 턱선이 살아나겠죠. 그러면 더 이뻐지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거에다가 굿슬립 밸런스까지 세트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프로모션에서 어, 비타민 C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죠. 이게 언제예요? 십구 일 월요일 날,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아침 아홉 시.
네. 자, 이 프로모션이 비타민 C를 두 개를 사면서 업차지 만 원을 했을 때 비타민 C 미니가 주는 거죠. 자, 비타민 C 미니 이거 예, 미니 얼마짜리예요?
백 정짜리.
삼만 원,
어, 삼만 원, 삼만 원짜리.
삼만 원.
비타민 C가 얼마죠? 칠만 사천 원인데,
칠만 사천 원.
칠만 사천 원.
어, 근데 만 원 더 주면 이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어차피 비타민 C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얘기가 많죠.
네.
비타민 C 효능이라고 검색해보면 결합 조직의 강화 이외에 피부, 혈관, 힘줄, 인대 등의 신체 조직을 튼튼하게 구성하는 단백질인 콜라겐 합성을 돕고 심폐 기능을 향상시켜 미세먼지로 인한 심혈관계 폐질환 위험도 감소시켜주고 라고 나와요. 그 다음에 비타민 C가 정상세포의 활동의 부산물이면서 세포 내 화학 반응에 참여해서 프리라디칼, 자유라디칼로 인한 손상을 로부터 보호해요. 세포를 보호하는 거죠. 이게 비타민 C의 역할. 아주 간, 간단한 거예요. 비타민 C는 정말로 하는 게 많아요. 그럼 비타민 C의 효능을 조금 더 자세히 봐보면 이런 게 있네요. 비타민 C 효능, 항산화, 면역 강화, 빈혈, 심장 건강, 통풍, 피부에 관련된 거예요. 이거 말고도 비타민 C에 대한 경험들 혹시 갖고 계시지 않나요? 지금 마이크 켜고 있는 분만 비타민 C에 대한 경험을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시면,
비타민 C가 이렇게 혓바늘 많이 났을 때요.
네,
혓바늘 나가지고 옆에 이렇게 그 아니, 혓바늘이 아니라 그 잇몸 옆에 이렇게 혓바늘처럼 도도돌로 나는 거 있잖아요. 돌기처럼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게, 이게 뭘 먹을 때도 뭐 이렇게 걸리는 것처럼 계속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진짜 처음에는 힘든데 이게 빨아 먹어봤어요. 몇 번 연속으로 계속 입에 어, 세아를 세정을 이렇게 계속해서 그때 운전할 때 먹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도착해서 미팅 들어가고 그리고 잊어먹었는데 나중에 밥 먹을 때 딱 느꼈어요.
네,
아, 가만있어 봐. 이게 아까 내가 굉장히 아파, 침 삼킬 때도 이게 굉장히 아프고 쓰라렸는데 괜찮다는 거 그때 느꼈거든요.
음,
그래서 아세로라 씨를 굉장히 이렇게 세정인가 내정 하여튼 그 계속 빨아먹었어요. 빨아먹었는데 어, 처음에는 안 좋더라고요.
조금 안 해 먹은, 안, 그렇게 안 해서 먹은 습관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시큼하고.
음. 와, 와사비를 안 먹어본 사람한테 와사비 먹이는 거랑 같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굉장히 처음엔 안 좋았는데 너무 아프다 보니까 그냥 한 정씩 한 정씩 이렇게 먹었어요.
음.
예, 그 순간 나, 나, 나는 자마지도 몰랐어요.
네. 근데 실제 그거,
응,
어, 일단 스트레스로 인한 또 항산화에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되는 건 맞는데 지금 이거 만 원 줬을 때 이거 하나 나오는 거가 어, 다음 달이면 다음 달이면 이 가격이 칠만 육천 원으로 바뀌어요. 이천 원씩 올라요. 이게 사천 원 올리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비타민 C 그 아세로라 백 정짜리도 이게 삼만 천 원으로 바뀌어요.
응,
그러니까 이번에 구매하는 게 만 원을 더해서 이만 원이 생기는 게 아니라 다음 달 기준에 생기면 만 원을 더해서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이만 오천 원이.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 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병당 이천 원씩 오르고요. 그리고 작은 게 천 원 오르니까 두 개 합치면 오천 원이잖아요.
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생기는 프로모션이 이번 거예요. 이거 내일이에요. 이거 내일 장담컨대 별 터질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놓치지 않게 아침에 좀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어요. 뭐 아침 아홉 시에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어요.
알람에,
이, 이, 이런 프로모션은 뭐 한 열 개 사도 되죠.
알람에는.
자, 그러고.